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지금 우크라 파병과 관련해서 이 신원식 안보실장이 아주 중대한 발언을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신원식 안보실장은 전직 국방부 장관을 역임하고 가장 중요한 시기에 국방부 장관직을 아주 성실히 아주 활력 있고 아주 화려하게 모든 것을 다 완수를 함으로써 안보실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안보실장은, 대통령 안보실장은 소위 안보에 확고한 대통령의 참모이자 비서실장격, 네, 다시 말하면 안보비서실장격입니다. 안보실장입니다. 네. 이 우크라 파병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 지금 항간에서 얘기하는 소위 민주당이 선동 선전 프레임을 날려가지고 아주 그 방탄에 이용하고 또 무엇보다도 15일 선고라 공직선거법이라든가 25일 위증교사 심판에 선고에 영향을 미치려고 하는 그 발버둥 발악을 신원식 장관이 차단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모양입니다. 왜 이들은 계속 우크라 파병을 한다, 파병을 한다. 아니 군인이 한 명 가도 파병입니까? 옛날에는 아니 지금까지 저희 좌파 정권에 이라크 파병 그렇게 많이 파병을 하면서도 이라크 파병 할 때도 노무현은 참관단이고 이 전황분석단에게 대해서 팀에 대해서 전혀 말을 없이 그냥 그대로 갔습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느닷없이 이 자들이 이재명이가 군대를 안 갔다 와서 뭘 모르는 것 같아요. 파병이라는 뜻도 잘 모르는 자가 파병한다. 우크라 파병 안 된다. 참관단도 안 되고 뭣도 안 된다. 국회 동의하더라. XXX를 하는 그런 자들 이렇게 보면서 말이죠. 이런 자들이 국정한다고 무슨 국회 무슨 법을 만들고 가당치가 아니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아니 우크라 파병은 파병이고 군대 전투부대를 보내서 싸움터로 보내는 거고, 참관단이라 전황 분석은 가서 분석해서 타당성이 있나 없나 또는 어떻게 전황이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미래 예측을 하고 설계를 하고 하는 그런 소위 지능팀인데 이런 팀들을 갖다가 전투부대로 잘못 착각해가지고 우크라 파병 고려하고 있다. 지금 우크라를 파병하려고 그런다. 한 사람이라도 군인은 가면 안 된다. 파병이다. 국회 동의하더라. 예라이. 제대로 뭘 알지도 못하는 이 이재명당의 그들, 거기에 또 한 사람 있죠. 김병주라고 육군 대장 출신, 똥별이라고 이름이 난 사람입니다. 그자 보면 어디 군인 무인 같은 냄새가 납니까? 얼굴을 보면 무인 같은 냄새가 아니고 똥별 같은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예. 그가 특히 앞장서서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재명 앞에서 출세해서 혹시 이재명 되면은 국방장관이나 한번 해볼까 하고 하는데 어린 반푼어치도 없어요. 피고인이 어떻게 대통령이 됩니까? 피고인이 공직선거법 위증교사, 대장동, 백현동, 위례신도시, 성남FC, 우와, 엄청 많아요. 그 외에도요. 부직 있습니다. 정자동, 호텔, 뭐 등등 많습니다. 이 사람 이 재판 끝날라면요, 지 평생 안 끝날 겁니다. 이 신원식 이 안보실장은요, 이 원래 전략통이고 전술통입니다. 이 작전참모본부장까지 하고 아주 대단하신 분입니다. 군 작전에 대해서는 머리에 아주 그냥 쫙 박혀 있는 최정해전 전투에 아주 민감하고 거기에 아주 전술 전략적으로 탁월한 전기를 갖고 있는 분입니다. 이분은 국회에서 열린 운영위원회 국정감사에서 뭐라고 했느냐. 북한이 거기 우크라이나에 파병돼서 드론 등을 활용한 새로운 전법을 지금 익히고 경험을 쌓아가지고 결국은 100만 이상의 북한 정규군에게 다 전파될 거다. 이러면 우리나라 지금 위험한데도 이걸 알지도 못하거나 아니면 알면서도 이렇게 헛소리를 하는 걸 보면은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다는 그런 뜻이죠. 네. 이어서 우리도 현대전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북한군의 실제 허실이 뭔지, 허상이 뭔지, 또 실제가 뭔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참관단과 전황을 분석하는 분석단은 꼭 필요하다. 이렇게 딱 잘라 말했습니다. 또한 북한의 핵 미사일 도발에 대해서는 북한은 자기의 핵 능력을 향상시킬수록 오히려 한미동맹은 더욱더 강고해지고 강해지고 있고 한미일 안보협력은 더욱더 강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 것이다. 우리 군의 자체 역량도 역시 엄청나게 신장돼 있다. 그러나 얘기는 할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한 북한의 핵미사일 도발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했지만 또 신 실장은 북한이 핵을 고도화 그러면 할수록 한미동맹은 어떻게 되겠느냐. 또 한미일 안보협력을 포함한 가치공유 국가 연대를 통해서 상상치 못한, 전국적으로는 상상하지 못할 북한의 완전 실패를 유도하게 될 것이다. 아주 북한은 아주 꼴대를 먹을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꼴대 부러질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울러 신 실장은, 이 안보실장 신원식 장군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2018년 5월에 판문점 도보다리 회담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USB를 전달한 사실이 있지 않냐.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이렇게 답했습니다. 정상회담을 하면서 상대방에게 확인되어진 USB를 준 예는 역사상 전례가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USB에 국가안보를 위협할 수 있는 내용이 포함됐다는 주장도 있는 상황이다. 국가안보실에서 철저히 진상 파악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자 안보실장 신장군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기록물이 이관돼서 USB에 담긴 구체적인 내용을 정확하게 확인하지는 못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다 하고 답변을 했습니다. 항간에는 USB에는 말이죠, 군사 비밀이 쫙 깔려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문재인이가 까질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말을 못하니까 점점 더 이 미궁에 빠지면서 상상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걸 왜 USB를 적장한테 줬겠습니까? 문재인의 끝, 이재명의 끝은 어딜까요? 네. 국가 안보를 파괴한 자들의 종말은 어딜까요? 이재명은 그랬잖아요. 우리의 북한, 김일성과 김정일을 폄훼하지 마라. 이 말을 금년 초에 이재명이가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이재명은 저건 반역 역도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그게 사실로 했으니까 역도죠. 우리의 조국이라니요. 우리의 북한이라니요. 아니, 대한민국의 주적을 우리의 북한이라면 그건 반역 아닙니까?
주적을 우리의 북한이라고 하면서 주적의 그 두령인 김일성과 김정일을 폄훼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다는 건, 그것도 공개적으로 얘기했다는 건, 이거 용서받지 못할 자 아닙니까? 네. 문재인 정부 국정상황실장을 지낸 윤건영이가 윤석열 정부 통일부가 해당 USB를 갖고 있으며 안에 원전에 원자도 없다 하면서 지금 당장 공개하자고 몇 차례 제안을 드렸는데 왜 그것을 자꾸 정치적으로 이용하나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 있다면 윤석열 정부가 지금 바로 공개하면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공개하면 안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국가 비밀이 있기 때문에, 국가 비밀이 있다면 더더욱이 공개를 못하는 것은 국가 기밀을 준수하고 지키는 대한민국의 산실은 공개하지 못합니다. 안 합니다. 못하는 게 아니고 안 합니다. 이것은 전부 다 이 더불어민주당 윤건영의 수작은 함정입니다. 아주 좋지 않은 안보의 함정. 그들은 똑같은 문재인과 똑같은 친북파들이고 종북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 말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아무렇게나 제잘거리지만 결과적으로는 그것이 우리 안보팀에게는 우리 안보, 대한민국 안보에 투철한 사명감을 가진 인재들에게는 그 말이 통용이 되지 않습니다. 친북파들, 종북 세력들의 말을 들어서야 들면은 그거야 당연히 함정에 넘어가는 꼴이 되니까 말이죠. 삼척동자도 아는 그러한 질문들을 그들은 해대고 있습니다. 이 전 국방장관인 이 신안보실장은 절대로 체제 수호를 위해서 한 발자국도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대한민국의 고귀한 장군 출신입니다. 그는 대한민국을 수호하는 하나의 수호체로서 역할을 지금 든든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